안녕하십니까? 어, 이 시간은 영어 보카, 어, 보시는 것처럼 일번 author, 어, 조자, 어, 그 다음에 여류 작가는 어, authoress, authoress, 이와 같이 이, 같은 그 작가라도 어, 남자 작가, 어, 여류 작가처럼 이렇게 남성, 여성, 서로 간의 그 반대를 이루는 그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 단어를 55쌍, 그러니까 한 쌍에 두 개씩 해서 팽 10개를 이 시간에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부터 5번까지 보컬을 보시죠. 자, 보셨죠? 저자 Author Author 여류작가 Authoress Authoress 시인 Poet poet, 여루시인은 poetess, poetess, 교도관 world, world, 어, 여자 겨도하은 world race, world race, 주인은 host, host, 여자 주인은 hostess, hostess, 수사자는 lion lion, 암사자는 lioness lioness. 자, 6번부터 10번까지 복과 볼까, 볼까요? g o t g o t 잡신, 잡신. 여신은 Goddess, Goddess. 규격은 Peer, Peer. 규격 부인은 p e e r e s p e e r e s 후원자는 patron, patron. 여자 후원자는 patroness, patroness. 상속인은 heir, heir. 여자 상속인, 상속 여자 heirress, h e i r e s s 남작 baron, baron. 남자앞 보이는 메라네스 Betterness. 메라네스자 이제 11번부터 15번까지 복아 볼까요? Count, Count, 백작, 백작 부인는 c o u n t e r s c o u n t e r s 왕자는 Prince, Prince, 공주, Princess, Princess, 흑기는 Negro, Negro, 어, 여자 흑인은 Negress, Negress, 사장꾼은 hunter, hunter, 여자 사장꾼은 huntress, huntress, 배우는 actor, a 여자 배우는 actress, a 보카 어, 어, 16번부터 20번 볼까요? 웨이터, 웨이터, 종업원, 종업원, 여자급사는 웨이트리스, 웨이트리스 호랑이는 타이거, 타이거, 암호랑이는 타이거스, 타이거스 보호자는, benefactor, benefactor. 여자 보호자는, benefactress, benefactress. 살인자는, murderer, murderer. 살인자는, murderess, murderess. 황제는, emperor, emperor. 황후는, 앰프스 앰프스 자, 21번부터 25번 볼까 볼까요? 렛 레드, 소년, 소년. 레스, 레스, 소녀, 소녀. 공작은 듀크 듀 둑, 공작. 공작 부인은 덫이스, 덫이스, 공작 부인. 주인은 마스터, 마스터, 주인이죠. 주부는 미스트러스, 미스트라스, 주부. 어, 수도원장은 에브라트, 에브라트. 어, 여자 수도원장은 에베스, 에베스, 에베스. 여자 수도원장. 수 고양이는 탐캣, 탐캣. 또는 메일캣, 메일캣. 그 다음, 암코양이는 테리캣, 테리캣 또는 실캣, 실캣. 이제 26번부터 30번 복어 볼까요? 수태지는, bo-pig, 수태지, b o p 암태지는, 싸우펙싸우 g s 우펙 p 수성아지는, 물캡 a 물 c 수성아지, 물캡 암성아지는, 카우캡 카우캡 하이는, 맨사 n m e n servant, 남자 하인이죠. 여자 하인은 maid servant, maid servant. 아, 수탕나기는 he a s s he a s s 또는 jack a s s jack a s s 아, 암탕나기는 she a s s she a s s 토끼, buck rabbit, buck rabbit. 암토끼는 No rabbit, no rabbit. I'm talking no rabbit. 이제 31번부터 35번 볶아볼까요? 수쇠, c o c k 수쇠, 카 o 드암새는 헨버드, 헨버드 r 또는, female bird, bird. 수참새죠. cock s p a r r o 수참새. 암참새는, 헨스페로, 헨스페 r 암참새. 공격 수가산은 p e peacock, 공작가 수컷, 공작 암컷은 p e hen, p hen, p hen. 그 다음에, 칠면조 수컷이죠, 수칠면저. 토키캅 토키콕. 암칠면조는터키 h e 키 h e 남자 세탁에는 w a 맨 h e r 여자 세탁기능, 워셔우먼, 워셔우먼. 자, 보카 36에서 40번 볼까요? 자, 다 보셨죠? 희고, 희고, 어, 염소, 숫꽃이죠? 어, 염소. 암, 염소는, 쉬, 곧, 쉬, 암, 염소, 쉬, 곧. 그 다음, 영웅, 히러우힐러 어, 여걸 여 주인공은, 로인로인 헤로인. 그다음 비행사 남자 비행사죠, aviator, aviator, a v 어, 여루 비행사는 a v i a t r a v i a 여루 비행사, a v i a t i x 그다음 회계 군자는 sultan, sultan. 어, 회교 왕비는 sultana, t a 회교 왕비. 신랑 브라이드룸 브라이드룸 신부 브라이드 브라이드 41번부터 45번 복화, 볼까요? 볼까요? 자, 보셨죠? 의도어, 의도어, 화라비지요라비 어, 자, 가부, 의도어, 도 가부지요? 독신정각, 매철어, 아, 미노처녀 spinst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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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숙해 dog dog i'm c a n n n bitch bitch 머리 속가선 drake drake 머리 i'm cut 아 머리는 dog dog 강아지 속가선 순 강아지는 cold cold 안망아지는 f e e l i n g f e e l y 또는 male male 자, 46번부터 50번 복합 음, 볼까요? 자, 대충 가셨죠? 자, 어린 항성, 몰락, 몰락. 어린 암선는 헬퍼, 헬퍼. 숫사성, 사슴 숫과성, b u c 암사성은 d e 황소는 bull, bull. 암사는 cow, c 관리자, a d m i n i s t r administer. Ad 남자 관리는, a d m i n i s t r a t r i x 관리, administrator. 주원 집행자는, executor, e x 집행자, 여자 주원 집행이는, executrix, executrix. 자, 이제 마지막이 나왔네요. 어, 51번부터 55번 보카. 볼까? 자, 볼까요? 자, 대충 보셨죠? 남자친구 하면은, 어, gentleman friend. 어, gentleman friend. 여자친구 하면은, 어, lady friend. 어, lady friend. 어, 조카, 아들 조카는, 에, 발음이 두 개죠? nephew, nephew. 또 하나는 nephew, nephew. 그다음 조카 딸질려죠 n i e s e n i e s 그다음에 마술사 남자 마술사 wizard, wizard. 어, 여자 마녀는 witch, witch. 여자 마녀 witch. 그다음 수도승 수도승 monk, monk. 에, 이제 수도 여자 아소녀죠 여자 소녀는 n o n n o n 이제 말남 남자 말이죠 horse horse 아, 여자 말 male male 암 말이죠. 예, 이상, 55개 쌍, 한 쌍에 두 개씩, 110그 단어를 학습을 했죠. 자, 포카, 110 어휘, the end. 자, 축하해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